네, 안녕하세요. 오공주차트룸, 오공주 차트룸의 오공주 마스터입니다. 자, 오늘은 이제 주말을 잘 보내고 계실 것 같고, 예, 다음 주를 네, 보면서 어, 생각을 또는 어, 여러분들의 투자 전략을 어떻게 할지 가늠해보는 그런 시간이 어, 다들 뭐 될 것 같고 있습니다. 될 것 같다고 <laughs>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유, 말이 꼬여요. <laughs> 자, 이 영상은 오공주 라이브를 제가 어, 하려고 하다가 어, 제가 지금 효도 주간이라서 <laughs> 네, 그래서 이게 미리 또 혹시 모르잖아요. 사람 일이라는 게 미리 대비를 해야 되니까 예, 미리 만들어 놓은 거고요. 라이브와 거의 뭐 비슷하게 내용을 차트를 볼 것들 이렇게 어, 추려서 올리고 있습니다. 자, 저는 오공주 차트룸의 오공주 마스터고요. 자, 항상 말씀드리지만 오공주 차트룸은 네이버에 이렇게 네, 오시면은 네, 오공주차트룸 치면 다 있습니다. 자, 질문에 답 성실하게만 답해 주시면 전부 프렌즈 등업 시켜드리고 가입 눌러드립니다. 그리고 쪽지 제가 다 보내드립니다. 예, 쪽지 꼭 확인하세요. 그리고 네네네 응응응 이런 거 탈락입니다. <laughs> 네, 다 여러분들처럼 힘들고 고민이 많은 분들이 다 여기 오십니다. 그래서 동병상련, 어, 다른 분들하고 똑같이 네, 나중에 언제 우리 모일지 모르잖아요. 모여보면 다 네, 서로 금방 친해져요. 그 이유가 뭘까요? 네, 이유는 뻔하죠. 다 <laughs> 동지, 네, 동지기 때문이죠. 자, 그리고 매일매일 이렇게 공부할 만한 것들을 올려드립니다. 네, 그리고 마스터 클래스는 조금 더 공부하라고 예, 올려드리고요. 그 다음에, 네, 그 다음에 요 마스터 클래스는 어떻게 하느냐? 자, 유튜브에 가시면, 네, 요거 아무거나 뭐 버튼 누르시던가 아무 영상이나 누르시면 구독은 다 눌러주셨을 거 아니에요. 그쵸? 네. 그 다음에 여기 오셔서 뭐 가입 요걸 누르면 네, 옵션이 나와요. 아무거나 자기 상황에 맞는 거 해주셔서 저에게 메일로 쪽지로 네, 전화번호와 연락 저기 성함 보내주시면 제가 카톡으로 인사드리고 또, 어, 채널 하나를 안내를 해드립니다. 항상 말씀드리지만 네, 일 대일로 종목 상담, 네, 그리고 뭐 매수해라 매도해라 이런 건 안 합니다. 하지만 네, 그런 거를 참고해서 제 영상 만드는데 도움을 네, 알아서 서로 네, 경험을 공유하고 있습니다. 아셨죠? 자, 파이팅 하시고요. 네, 어제, 어제인가요? 네, 금요일날, 금요일날 이번 주 한 주 마감된 네, 그 시장을 한번 살펴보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장 우리가 항상 지수를 봐야 된다 말씀드렸죠. 자, 계속 쭉 내려온 건 알아요. 근데 이제 지금 최근에 여기, 어, 나름 이걸 랠리라고 하는 이 베어마켓 안에서 작은 랠리, 이 서머 랠리가 한번 잠깐 나왔죠. 근데 이때 요 유월 십삼일 요 갭을 못 메꿨어요. 그쵸? 여기서 저항을 맞고 외국인 놈들이 쭉 빠졌다가 다시 쓱 들어왔다가 또 여기서부터 차익 실현하고, 그 다음에 최근에 구월 이십삼일 요 갭이 생기면서 지금 이렇게 위험한, 네, 저점을 만들고 다시 올라가고 있습니다. 이 갭을 지금 어쨌든 살짝 메꾸려는 시도를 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제일 중요한 게 뭘까요? 우리 시장에 대한 네, 매력도가 있어야 되는데 일단 매력은 높아지고 있습니다. 환율도 그 달러가 지금 세죠. 그럼 한국 주식은 더 싸진 느낌이 나죠. 우리나라, 어, 주식 지수로는 경제성장 규모 이런 걸 봤을 때 한 이천칠백이 여기가 적정이라고 다들 얘기는 합니다. 종합적으로. 근데 지금 이천칠백에서도 네, 이십 퍼센트 이상 싸고 환율까지 하면 한 삼십 퍼센트 이상 또 쌉니다. 어떻게 보면 그렇게 느껴질 수가 있어요. 그쵸? 이십 퍼센트 가까이, 이십에서 이십오. 그리고 네, 삼천삼백 기준으로는 지금 벌써 삼십 퍼센트 넘게 빠져있고 거기다 플러스 환율 효과도 있는 거죠. 자, 외국인들에겐 참 매력적입니다. 싼 회사들이 많아요. 그냥 싼 게 아니죠. 싸고 좋은 회사들, 삼성, 뭐, 네, 엘지 엔솔 쌉니다. 네, 우리한테 비싸지. 자, 어쨌든 지금 외국인들이 많이 들어와 있습니다. 이 구간에서 어느 정도 들어왔는지 한번 살펴보시면, 자, 구월 이십구일 기준으로 제가 이걸 말씀을 항상 드립니다. 자, 삼조 사천육백억. 어제 이제 이천억이 좀 나갔죠. 자, 이제 앞으로 여기서 요놈의 새끼들이 어떻게, 네, 반응이 나오는지 봐야 됩니다. 우리가 쭉 내려보다 보면 요 팔월 달에도 그랬습니다. 팔월 달에도 계속 들어오던 놈들이 슬슬 요 팔월 십오일 이후 살살 포지셔닝을 바꾸면서 쭉쭉쭉, 네, 이런 거를 우리가 다 한 번씩 겪어봤습니다. 그쵸, 여러분들? 자, 이게 뭐야 이러지 마시고 이런 간단한 것만 알아두셔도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금요일날 지수는 요 양봉, 네, 목요일에 양봉 범위 안에서 그래도 놀아줬습니다. 네, 좀 밀렸지만 미국 그 뭐 빅테크 실적 쇼크 뭐 이런 것 때문에 영향을 받았다 이러는데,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네, 미국은 금요일날 올라버렸습니다. 어떻게? 급등으로 올랐습니다. 급등으로. 자, 급등 이 점 오. 와우. 네. 애플, 뭐, 애플의 그 영향이다 이렇게 되는데, 네, 애플은 분기 사상 엄청난, 네, 사상 최대 이렇게, 어, 계속 실적이 나오고 있어요. 자, 선방했죠, 애플. 자, 항상 요거는 제가 말씀드리지만, 어, 아무리 어려운 시장이라 해도 넘버원, top tier, 네, 러브마크 이런 파워브랜드에 속하는 애들은 쉽게 밀리지 않습니다. <laughs> 네. 자, 어쨌든 우리 시장도 월요일날 기대감. 자, 그럼 요 양봉의 범위를, 어, 최소한, 네, 메꾸고 살짝 이천삼백 일을 구경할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희망을 지금 품고 있습니다. 하지만 경계해야 되는 거, 외국인 애들의 움직임. 자, 어쨌든 시장은 나쁘지는 않을 겁니다. 십일월 일일, 이일, 그러니까 십일월 일일까지는 뭐 정책 전환 기대감 이런 걸로, 어, 인해서 시장은 괜찮을 것 같아요. 나쁘지 않다는 거죠. 뭐 급등한다는 얘기는 아니겠죠. <laughs> 네. 자, 그리고 십일월 이일, 어, 에프오엠씨 회의에서는 결과는 칠십오로 예상됩니다. 칠십오가 나오면 당연히 십이월은 오십으로 할 확률이 커진다. 그러면 뭐가 되겠습니까? 어, 내려와? 그럼 이제 정책 전환, 어, 마-, 아니면 긴축의 정책이 마무리되나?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겠죠. 네. 자, 시장이 만약에 일일, 이일을 잘 그렇게 칠십오 정도로 버티고 이 기대 심리들이 좀 올라가서 유지가 되면 의외의 깜짝 랠리가 나올 수 있습니다. 그러면 정말 연말까지 이천사백, 예, 요 정도까지도 넘어갈 수도 있는 힘을 보여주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예상해 볼 수도 있습니다. 물론 오르락 내리락 오르락 내리락 오르락 내리락 어, 어, 어 이렇게 갈 수도 있다는 얘기죠. 자, 지금 악재는, 네, 지정학적인 거, 네, 그 정도. 어, 정은이 핵실험해도 잠깐 충격 나오겠죠. 그런 거. 자, 파이팅 하시고요. 네, 항상 숨겨진 악재가 갑자기 나오는 것도 있는 게 우리 인생이고, 네, 시장이라는 거 명심하시고요. 자, 어제 어떤 종목들이 그래도 좀, 어, 괜찮았는지, 그리고 최근에 오공주차트룸 마스터클래스 영상에서 좀 소개해드렸던 종목들의 흐름은 어땠는지, 어, 첫 번째부터 보겠습니다. 바로 대창단조인데요. 자, 대창단조는 언제 이거를 마스터클래스에서 이거 말씀을 드렸냐면 요쯤이에요. 여기, 여기 양봉 하나 세우고 나서 요게 살짝, 어, 이평선을 만들려고 할 때 드렸습니다. 자, 이거 보세요. 자, 여러분들 여기입니다. 네, 요 자리 이거를 놓쳐도 제가 항상 말씀드립니다. 여러분들 갑자기 뭔가 양봉이 섰다, 바닥에서 방향을 돌리는 양봉이 섰다, 놓쳤다, 아쉬워하지 마라. 나중에 네, 이평선들이 밀집되는 구간에서 다시 흐름이 일어설 때 봐도 된다. 자, 그래서 요때부터 계속 말씀을 드렸어요. 한 열흘 전, 이 주 전이죠. 그리고, 어, 요때부터 흐름을 봤더니 시장이 흔들려도 얘네들은 계속 지 할 일을 합니다. 그럼 더 수상하지 않나요, 여러분들? 네. 자, 그래서 수급을 살펴봤더니, 자, 수급이 쭉쭉쭉쭉쭉쭉. 자, 오천오백삼십 원부터 계속 그 언저리에서 네, 기관들이 들어오고 있고, 외국인들이 사 일째 화요일부터 들어오더니 어제 드디어 십칠만 주가 이렇게 네, 쭉 들어오면서 오천오백 원 기준 네, 육천오백 원, 천 원이 올랐어요. 이어. 자, 하지만 이거 아직 끝나지 않았고, 하지만 끝나지 않았다 해도 이제, 어, 한 번의 슈팅을 기대해 볼 만한 자리로 오고 있습니다. 자, 이럴 때는 분할로 수익, 수확하는 거. 자, 개별적으로 이걸 팔까요 말까요? 쪽지 안 보내셔도 됩니다. 이렇게 설명드렸으면 이런 거를 기준으로 해서 대응하시면 돼요. 아셨죠? <laughs> 네, 그렇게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어, 성신양회. 네, 자, 요거 가장 빠른 상한가 나왔죠. 그 이후에 지금 조정 거치고 있습니다. 자, 이거는 어떻게 접근하느냐. 자, 이게 지금 점점 맞춰지고 있죠. 그리고 여기서, 어, 하향, 그럼 다시 살아 올라오는 한 구천팔백 원을 다시 회복하면서 오일선이 회복하는 기간을 네, 노리면 됩니다. 그런 구간. 자, 삼십 분 봉 보는 거 우리 마스터 클래스 회원 여러분들은 필수로 그 영상 보세요. 마스터 클래스 게시판에 올려놨어요. 아셨죠? 자, 이거 잘 보시고요. 또 데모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계속 예, 추세를 유지해 나가고 있으니까 데모. 네, 그리고 그 뭐 현대 에버다임, 그리고 여기 보여드릴게요. 현대 에버, 그리고 서암, 그다음에 뭐 희림, 이런 그 우크라이나 재건 플러스 유-, 저기 네옴시티 관련주들을 잘 살펴보세요. 자, 유신이나 한미나 전부 많이 올랐습니다. 그러면 지금 최근에 한미, 유신 전부 최근 고점에서도 이십 퍼센트 가까운 수익 구간이 나왔습니다. 그럼 챙겨야죠. 여기서 욕심을 끝없이 할 수는 없습니다. 자, 사우디 가서 수주전, 뭐 지원단 파견한다 이랬지 지금 뭐가 딱 하고 체결이 되는 거는 없습니다. 그리고 다 기대감이죠. 기대감. 네. 자, 요런 것들 한번 보시고요. 자, 성신양회도 마찬가지예요. 현재 법인을 만든다고 한 이슈가 있으니까 지금 얘네들은 시작했다고 뭐, 어, 한미처럼 뭐 어디처럼 막 간다? 이런 거를 희망고문으로 생각하지 마세요. 네, 그냥 단숨에 여기서 조정 거치고 한 방에 슈팅, 예, 그리고 또 한 번 요 정도만 나와도 좋다는 생각. 그리고 대신 끝까지 노리지 말고, 예, 자르면서 수확을 하면서 가는 게 저는 더 좋다고 봅니다. 자, 엘에스전선 아시아, 그리고 뭐 대한전선, 얘네들도 네, 인프라 관련, 그쵸? 그리고 네옴시티, 특히 엘에스전선, 뭐 베트남에서 넘버원, 이래서 베트남 걸로만 해도 실적이 일단은 일, 어, 뭐 얼마래더라? 뭐 아무튼 그래서 적정 주가가 만 이천 원 뭐 이렇게 평가도 나오는데 이슈까지 만약에 연결이 된다면 네, 빵빵 갈 수도 있어요. 어, 네, 어, 엘에스전선 아시아도 살펴보시고요. 자, 어제 루닛이, 네, 이야, 이십 퍼센트 넘게. 그러니까 제가 계속 말씀드렸죠. 자, 요 한 십 퍼센트 정도 되는 손절 라인, 뭐, 어, 이런 부담을 안고 우리는 기대를 뭐 여기까지 이랬는데, 단숨에 이십 퍼센트가 나오면 일단 챙겨야 됩니다. 이걸 왜 자꾸 쪽지를 보내십니까? <laughs> 네, 안 돼요. 어휴, 뭐 낚시, 함정 수사하나? <laughs> 네, 어쨌든 수익 내신 분들, 수확하신 분들은 축하드리고요. 부럽습니다. 저는 뭐 사라고 한 적도 없고 팔라고 한 적도 없어요. <laughs> 자, 이런 종목들 왜 봐야 되는지를, 어, 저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저는 바이오를 별로 좋아하지 않아요. 하지만 얘도 뭐 바이오 관련해서 행사도 참여하고 그러는데 얘네는 제품 이런 솔루션을 만들잖아요. 기업 내용을 좀 보세요, 여러분들. 처음에는 차트와 흐름, 수급을 보지만 하나하나 따져보면 기업 내용들, 아이알 자료들 이런 것들 다, 네, 있습니다. 아셨죠? 그런 걸 살펴보면서 대응하면 돼요. 자, 요거 루닛. 지금은 이제 또 이렇게 요 끼-, 꼬리를 잡고 어떻게 한번, 네, 움직임이 나올지 모릅니다만, 만약에 또 한번 슈팅 나오면 그때는 뭐 안녕, 자, 즐거웠어 이러면서 헤어져도 되지 않을까요? 네. 자, 빅텍은 계속 유지하고 있습니다. 북한 오늘, 어제인가요? 오늘도 또 계속 또 도발하고, 예, 왈왈거리고 그러고 있습니다. 자, 얘도 그렇고, 어, 우리 마스터클래스 회원 여러분들은 뭐 이런 거 수익 잘 챙기셨을 거고, 자, 그리고 요 지오 엘리먼트, 네, 자, 조정 들어갔죠? 자, 조정을 기다리십시오. 네, 저는 조정을 기다렸다가 잘 보면 될 것 같아요. 회사 내용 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네, 매출 증가, 매출 증가이고요. 네, 유보율 탄탄, 그리고 네, 대주주가 많이 갖고 있습니다. 대주주도 네, 연구하는, 어, 연구하는 분이에요. 연구하는 분. 박사학위 직접 받아오셨대요. 미국에서. 내용들을 한번 살펴보십시오. 아이알 자료 다 있습니다. 세상이 좋으니까. 네, 그리고 티와이엠이라는 종목. 오, 우리 오공주에서 네, 이 천오백 원, 천칠백 원 요쯤에서 나와서 이 시세가 다 나왔죠. 네, 여기 큰 양봉 났을 때 많이들 드셨을 텐데 그때의 기억을 되살려서 다시 한번 또 이 기대를 갖고 접근하는 분들 그러지 마시고, 네, 살짝 시세 나오면 짧게 짧게 챙기는 그런 시장이라는 거 꼭 명심하시고요. 바이오를 싫어하지만 움직이는 종목을 찾다 보면 바이오가 요즘에 많이 뜁니다. <laughs> 네, 유틸렉스. 야, 예전에 이거 뭐, 어? 어, 이상한 놈들이 이거 뭐 몇만 원 간다 막 이랬던 뻥을 쳤던 회사인데 몇만 원은커녕 만 원 밑으로 내려왔습니다.
네, 다시 바닥에서 지금 거래 잡고 올라오고 있고, 얘네도 미국 면역 항암학회 갑니다. 자, 요 티와이엠 이런 것들 먼저 좀 살펴보시고, 로봇주들은 요즘 주춤합니다. 하지만 이 로보티즈는 계속 꾸준하게 뭔가 흐름이 진행되고 있고, 기관도 살짝 눈치는 보면서 들어와 있습니다. 이런 거, 예, 한번 살펴보시고요. 자, 그 다음에 얼마 전에 급등이 한번 나왔던 요 안국약품 자리. 자, 얘도 리스크는 적은 구간, 예, 설정하고 잘 대응해 보셔도 되는 자리가 된 것 같은데, 어, 기업 분석은 스스로, 네, 스스로 한번 해보시고요. 그 다음에, 어, 실적은 괜찮은, 괜찮고, 실적도 괜찮고, 그 이슈도 있는, 그리고 바닥에서 지금 거래가 좀 나온 이런 흥국 에프앤비, 이 마켓컬리 이슈 있잖아요. 거기에 실적도 따라서 올라가고 있다는 거를 우리가 알아야 된다. 네. 어, 얘네가 이런 매력도 있었어? 라는 거. 그 테, 테일러 팜스인가요? 푸른 주스, 거기 인수한 효과가 이제 좀 잡히고 있고, 네. 그리고 얘네도 대주주가 오십삼 퍼센트 자사주까지 갖고 있는 어떻게 보면, 예, 매력적인, 네, 회사라는 거를 좀 봐주시면, 공부해 보시면 아실 겁니다. 자, 이런 것들. 그리고 네오이뮨테, 아, 얘도 바이오네. 네, 계속 요 자리에서 머물죠. 자, 십일월 둘째 주인가요? 그 항암학회 그 이슈로 얘네들이 이거를 만약에 극복하지 못한다면, 어, 이걸 돌파하지 못한다면 이별해야죠. 뭐 나중을 봐야죠. <laughs> 네, 이런 애들 많습니다. 지금 퀀타바이러스, 얘네도 가는지는 저는 모르겠습니다. 바닥에서 또 이렇게 나오고, 얘가 움직이면 셀레믹스가, 예, 움직이고, 네, 같이 한번 이런 것도 보는데 이건 하향 추세니까 참 아쉽긴 합니다. 자, 그럼 이런 종목들이 있고, 또 고금리는 계속 된다. 이제 프로그램이 끝난다 해도, 예, 얘네들은, 예, 실적은 그래도 내년에 잡힌다. 그럼 얘네들은 지금 당장은 아니어도 길게 본다면, 네, 추세를 좀 한번 추적해 보아도 좋습니다. 지금 좀 안 좋은 거, 불안한 거는 이틀 연속 이렇게 음, 음봉이 나오면서 웬일로 얘네가 이걸 못 지키고 있습니다. 네, 한번 고민을 해보면서 천천히 보셔도 되고요. 또 반도체 관련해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런 에스엔에스텍 얼마 전에 어, 오엘이디, 오엘이디, 아유, 아이티 관련, 아이티 반도체, 네, 그쪽 회사들, 어, 기업들이 슬슬 바닥에서 이렇게 꿈틀꿈틀 되는 애들이 있습니다. 아, 하나 빠뜨린 거. 네, 도화엔지니어링, 얘도, 네, 네옴시티, 그리고 저기 예, 우크라 다 연결돼 있죠. 또 뭐 고려시멘트든, 자, 이런 종목들 볼 게 좀, 예, 꽤 있는 주말이 되고 있죠. 여러분들 어, 여러 가지들을 살펴보시면서, 예, 다음 주 차분하게, 자, 이제 한 번 더, 어, 바닥을 올라가는 그런 흐름이 나올지 한번 체크해보는 그런 주말이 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고요. 또 제가 만약에 시간이 되면 이제 개별 종목들에 대한, 어, 설명, 공략법 이런 것들은 마스터 영상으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제 시장 괜찮게 흔, 어, 끝난 거, 네, 맞습니다. 어, 괜찮게 끝났어요. 이 정도면. 네, 하락, 네, 일 퍼센트 영 점 팔 괜찮습니다. 이 정도면, 네, 버틸 수 있어요. <laughs> 네, 마이너스인데 왜 괜찮냐? 네, 여러분들이 한번 차트를 한번 잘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지수 차트에 아, 지지한 거다 이렇게 봐도 되겠다. 여유를 갖고 봐도 되겠다 라고 생각해 보셔도 되지 않을까요? 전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아셨죠? 자, 그러면 저는 물러가고, 예, 여러분들 다음 주도 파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